안녕하십니까. 뉴욕 타임스로 보는 윤영무의 세상 읽기입니다. 저는 요즘 카톡에 여행 중에 뭐 찍은 사진이라든가 단체 사진 같은 것을 받아보면 아유, 내가 이런 것까지 봐야 되나 하고 좀 나가고 싶어집니다. 근데 마침 뉴욕 타임스에 그 인스타그램에서 옷을 잘 입어서 성공하는 법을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다 상식적인 얘기지만 한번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먼저는 이제 옷에 입는 주변과의 뭐 색깔이 잘 조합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진 개성을 잘 살려야 되며, 그 다음에 내가 여행지에 대한 마음가짐, 그러니까 여행지에 대한 사전 지식이라든가 내가 거기에 대한 생각하는 것이 사진에 잘 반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한번 주목받을 만한 옷사진, 여행지에서의 그 사진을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먼저 내가 어디에 갈 것이고 또 거기는 어떤 곳이니까 내가 거기에서 무엇을 입을 것인가를 미리 생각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방을 그래서 이제 꾸려서 옷을 넣겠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도착지와 그 내가 입은 옷이 완전히 그 대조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대조가, 예를 들면 풀장에서 입는 뭐 수영복이라든가 이렇게 우대 걸치는 것들은 아주 진한 빨강, 오렌지색, 아니면 그, 그 흰색, 그리고 핫핑크, 그러니까 강한 분홍색을 입어야만 이 물 색깔과 조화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뭐 해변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막같이 어떤 그 브라운 계통, 그러니까 그 갈색 계통은 보석 같은 색깔, 아니면 딥 블루, 그러니까 아주 진한 청색이지요. 그 다음에 흰색이 대조를 이루어서 거기에서 찍는 사진은 그 남들에게 눈의 시선에 이제 탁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행 중에 많은 사진을 찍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찍은 사진 중에서 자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을 겁니다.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때 내가 무슨 옷을 입었고 어떤 포즈를 취했고 어디에서 뭐를 했는지를 잘 봐서 이것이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작은 화면에 어떻게 어울릴 것인지를 미리 한번 살펴보고 이제 구도를 잡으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 도착지에 해시태그를 해보면 정말 많은 사진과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거기에 이것을 내가 제일 잘 어울렸던 것을 어떻게 어울리게 할 것인가를 잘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막 바쁜 도시, 도시 이제 도시 경관이죠. 그 경관에서는 유행을 타지 않는 코트 같은 것을 입으면 아주 조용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정말 도시가 복잡한데 거기에다가 아주 그냥 복잡한 옷을 입으면 아이고, 그 보는 사람이 좀, 좀 힘들겠지요. 그래서 어떤 그런 느낌, 조용한 도시에 노란 은행잎이 지었던 그 길을 걸을 때는 어떤 조용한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결혼식이나 어떤 결혼식에 갔을 때는, 갈 때는 두 분이 갔을 때 약간 연한 해석이나 또 이렇게 흑색깔을 입어야만 그 두 부부가 다정다감하면서도 튀지 않는 그러한 그 색상이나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늘 명심해야 될 게 있는데, 다른 어떤 사람을 보니까 아주 옷을 잘 입고 아주 참 어울린다라고 하는 그 유명인들이 이제 텔레비전에 나온다거나 어디에서 만났을 때 참 옷을 잘 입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잘 보고 계셨다가 만약 나라면 나는 어떤 스타일로 해야 될 것인지 늘 마음에 두고라는 것이죠. 마음에 염두에 두어라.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이런 사진과 또 글을 잘 올리면, 사진을 올리면 주목을 받고 성공할 수 있다. 뭐 그냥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것을 꼭 소개해 주고 싶었던 것은, 잡담을 잘해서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어떤 일에도 참 성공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 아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연구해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 얘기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얘기를 하지 않으면서 잡담을 재미있게 끌어가는 사람은 정말 정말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뭘 했다, 내 그림이 이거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금방 그 싫어하지요. 내 얘기를 하니까요. 내 잘난 얘기를 해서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잡지가 아니라 하도 인스타그램에 사진이 많이 오니까 서로가 서로를 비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난받지 않으시려면 사진 한 장을 올리더라도 내가 왜 이것을 올리는지를 잘 생각하고 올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